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보겠습니다. 어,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십 절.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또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살아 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시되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인간의 악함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시대의 악함을 하나님은 다 알고 있어요.
요나가 어, 여로보암 이 세 때 아모스가 쓰임받은 것처럼, 호세아 아모스가 쓰임받은 것처럼 여로보암, 여로보암 이 세가 막강한 힘이 있었어요. 뭐 아람 군대도 조공을 아람한테 조공을 바칠, 받을 정도로 힘이 있다 보니까 자기 힘으로 그렇게 나라가 잘 되는 줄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 오히려 하나님 인정 안 해요. 그런 나라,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인정 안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잃어버리고 바알을 숭배하고 더러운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시대에 비씨 칠백구십삼 년부터 여로보암이 약 한 사십 년 가까이를 지배하고 있을 때 요나도 그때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택해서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는 메시지를 이렇게 하나님이 요나를 지금 콜링, 콜링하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답을 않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장면부터 시작해서 사 장까지밖에 안 됩니다마는 꼭 하나님의 소명에 응답하지 않고 도망하는 우리들의 모습이나 마찬가지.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악할 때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을 항상 준비해 놨어요. 근데 그 준비한 사람이 많지 않아요. 어제도 제가 삼부 예배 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한 건 맞아요. 그것도 선민으로 특별히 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약속했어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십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보면 내가 너희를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여기까지 인도한 이유를 얘기해요. 분명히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뭐 하려고? 오 절. 세계가 다 하나님께 지금 속해 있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거예요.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은 자는 안 망해요. 그러면서 육 절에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오늘 이것만 붙잡고 가면 되는데, 이거 깨달은 사람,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 후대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고 하나님 계획을 전달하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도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유다 민족, 사실은 유다 민족들에게 예수님 당시도 예수님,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 사람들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복음이 우리 손에 이렇게 백삼십칠 년 전에 대한민국에 들어왔다. 이거 깨닫고 나니까 우리 민족이, 저는 우리 민족같이 대단한 민족성을 가진 민족이 없어요. 얼굴 보면 똑같이 생겼어요. 중국 사람이나 약간씩 다르지만 일본 사람이나. 근데 우리 민족은 진짜 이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전 세계 이만 명 이상 선교사를 파송해요. 우리 민족 같은 기질이 없다니까. 일본 사람? 우리하고 비교도 안 돼요. 좋은 거 많아요, 일본 사람들이. 그런데 우리 민족은 이 복음 깨닫고 어떻게 하면 살릴까? 이런 영적 좋은 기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비밀을 백 명 중에 한 명도 못 알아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직 가나안 땅 들어가기도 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말했는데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하는 거예요. 오늘 그 시대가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남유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계획해, 쟤네들이 나를 숭배하지 않고 저렇게 더러운 우상을 숭배하고 심지어는 영적 지도자들까지도 봤잖아요. 예레미야 이 장 팔 절에 아, 영적으로 민족을 살려야 될 사람들까지도 영적으로 어둠에 지금 잡혀 있다니까요. 예레미야 이 장 팔 절이나 오늘 이 시대나 똑같아요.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도 않습니다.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합니다. 관리들도 하나님에 대하여 반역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시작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어? 무익한 것을 따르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 보세요. 난 그래서 야, 오늘 이 시대나 마찬가지예요. 진짜 교회가 복음 말하나, 말하나면 사실은 교회 아니에요. 지금 영적으로 병 들어가는 영혼들 뭐 안수기도 해준다고 그게 해결됩니까? 뭐 방언한다고 해결돼요? 아닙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줄 확신해요.
그러니까 이거 놓치면 큰일 난다니까요. 하나님이 이 언약을 니느웨 성에 전하려고 하나님은 딱 계획하시고 있는데, 그래서 요나를 뽑았단 말이에요. 요나를 선지자로 세우고 요나 보고 가라고 그랬더니 요나가 오늘 봐 이제 참 재밌습니다. 요나의 모습이 저는 내 모습하고 너무너무 똑같아요. 자, 이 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들을 향하여 외치라. 외치라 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가라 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그냥 가면 돼요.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느니라. 악독이 상달됐다. 악하고 독한 것이 하나님 없는 그 니느웨 성을 하나님 보시고 내 앞에 내가 알고 있다 이 말 아니에요. 꼭 오늘 이 시대 상상을 초월하는 악함이 온 땅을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내게 내 앞에 상달되었느니라 하시고 삼 절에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도망가는 모습 보세요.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나갔더니 아니 마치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지금 가는 배에 싹을 주고 배를 탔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다 지금 다 보고 계시는데 피한다고 피할 자리가 어디 있어요? 시편에 보면 재밌는 말씀 있죠. 바다 밑에 자리를 네가 깔고 있어도 하나님은 알아요, 몰라요? 차 바다 밑에 자리를 펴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전지 전능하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분이 다 알고 있다니까요. 그 악독으로 가득한 니느웨 성을 하나님은 언약 선포해서 그들을 살리게 하려고 요나를 지금 불렀다니까요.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믿게 한 것은 너만 구원받고 너만 행복하게 잘 살아, 이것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구원의 자리에 세우셔서 목사로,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세웠어요. 뭐 하라고? 누군가는 말해줘야 돼요. 누군가는 이 말을 해줘야 돼. 말을 못 해주, 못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누가복음 십육 장 보면서 아, 이 안에 다 들어있구나. 바리새인들은 못 알아들어요. 바리새인들은. 그래서 예수님 비유로 말하잖아요. 불의한 청지기. 불의한 청지기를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칭찬하잖아요.
아니, 이 청지기가 막 주인에게, 주인으로부터 받은 어? 모든 걸 관리하는 청지기인데, 서번트가. 그런데 이 청지기가 마음대로 하고 낭비한다는 소문을 듣고 주인이 와갖고 야, 계산 좀 하자. 그 너희, 너 더 이상 내가 안 되겠다. 해고시키려고 딱 지금 주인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야, 내가 해고해서 이거 땅을 파자니 힘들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그러지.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이거 어떡할까 하다가 아, 하나가 떠올랐어요. 야, 이 일밖에 없구나. 그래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너 얼마 빚졌는데? 그랬더니 나는 감람유 백마를 빚졌다. 너 빨리 여기다 적어. 오십으로. 너는 얼마 빚졌는데? 밀 팔십, 팔십 석, 백, 백 석. 그랬더니 너 여기다 빨리 이십 가면서 팔십으로 적어. 그걸 칭찬했어요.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팔 절에 기가 막힌 말씀하잖아요. 이 세대 아들들, 그게 세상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지혜롭게 하는데 빛의 아들들, 너희들보다 더 지혜로워. 바리새인을 향하여 니들, 네가 빛의 아들이라며. 그런데 오히려 세상 사람, 세상에 이런 청지기들보다 너희들은 지혜가 없어. 이 말에, 이 말을 못 알아듣는다니까. 오직 바리새인들은 물질적인 재물만 가지고 욕심만 부리고 있지 진짜를 몰라요. 그래서 불의한 재물 이랬지만은 성경은 아무리 재물이 대단하다 할지라도 의로울 수 있는 건 없어요. 재물은. 다이아몬드가 막 몇백억짜리 끼고 있다고 그게 의롭습니까? 재물 자체가 불의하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만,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직접 말했어요. 바리새인들은 불의한 재물 요거 안 놓고 있다니까. 욕심 진짜. 나는 그래서 아, 가장 중요한 값진 것 하나 놓치고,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 알리겠음이라. 아니, 누가복음 십육 장, 갑자기 왜 요한복음, 내가 요한복음이라고 했나 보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이 직접 말했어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돈을 좋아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으면서 하나님 계획 잃어버려요. 복음을 위하여 일 안 해요. 그 앞에 계신 분이 지금 누군데? 바리새인들 앞에 계신 분이 누군데? 이분만 모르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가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도 가장 중요한 이분을 놓쳤다? 큰일 납니다. 요나는 지금 알고 있으면서 다시스로 지금 도망가는 요나 보세요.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요나가 뱃삭을 주고 탔는데 배가 난리 나는 거예요. 요동을 치고 난리 났어요. 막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그러니까 선주가 얘 배에 있는 모든 물건을 다 버려라. 버려도 안 통합니다. 버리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서 이때 당시 이들의 풍습 중에 이 원인이 뭐냐? 제비를 뽑아보자. 제비를 뽑아서 걸리면 그 사람을 던지는 풍습이 있어요. 그래서 제비 뽑았는데 하나님 기가 막히잖아요. 제비를 뽑았는데 배 밑창에 잠자고 있는 요나, 너 어디 사람이냐? 너 도대체 누구야? 어디서 왔어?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분명히 요나, 요나가 기가 막힌 말을 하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날마다. 자, 요나가 뭐라고 그래요? 구 절에 보니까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라고 지금 말해요. 분명히 요나가 어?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그럼 배 사람들이 요나를 뽑았으면 던지면 되는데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해도 안 돼요. 이들이요 도와주려고 막 이제 풍랑이 계속 일어나요. 십일 절 보니까 바다가 점점 흉용해지고 무리가 그들에게 우리가 어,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그가 대답하죠. 십이 절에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풍랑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십삼 절 봐봐요. 그러나 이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안 던지고 도와주려고 힘써서 노를 저어 배를 배를 그러니까 저는 이 말씀 확인하면, 아, 문제 만났는데 내 힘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게 오히려 더 안 되는구나. 이 사람들이 요나를 도와주려고 배를 지금 육지로 돌리고 막 가서 어떻게 해서도 이 바다 잔잔한 것을, 흉흉한 것을 잔잔하게 하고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 잘 묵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의 힘으로 도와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맛보아야 돼요. 우리가 문제 만났을 때 내 힘으로 하려고 하지만, 저는 십삼 절 한 절 늘 묵상할 때 그런 말, 아, 내 힘 빼야 되는구나. 사람이 도와주려고. 요나가 자기를 던지라고 그랬어요. 그럼 던지면 끝나요. 그런데 사람들이 힘을 써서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를 향하여 점점 점점 하나님이 행하시는 걸 어떻게 인간이 막아요? 하나님이 지금 끌고 가시는데 어떻게 그걸 누가 방해해요? 오히려 내가 도와주는 것이 그 하나님의 계획을 파괴시킬 수 있어요. 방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가 내 힘으로 도운 것이 하나님 앞에는 오히려 그 사람에게 응답받을 수 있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힘 빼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걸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아, 던지라고 분명히 요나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힘을 힘써 노를 저어가는 저 모습을 보면서 암만 육지로 빨리 돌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계획을 감히 누가 막아요? 더 흉흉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십사 절 보세요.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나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빨리 발견하면 돼요. 문제 만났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돕지 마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것만 발견하면 그 문제가 오히려 복이 될 줄 확신합니다. 오늘 결론 내리겠어요. 많은 사람들이요, 문제를 보면 문제 해석을 잘 못해요. 그래서 문제를 재해석할 수 있는 영적 테크니컬한 힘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문제를 바로 해석하면 반드시 응답받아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경을 써야만이 문제의 답이 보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인 줄 알아요. 그 문제 속에 숨어있는 게 너무너무 많은데, 오늘 분명히 아무리 사람들이 뱃사람들이 노를 힘써서 저어가서 도와주려고 해도 아니에요. 나중에 깨닫고 하나님의 뜻 발견하고 요나를 던져버렸는데 하나님은 바다에 큰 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지금 어? 하나님 계획을 깨닫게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보세요. 하나님의 계획을 지금 사람이 방해하고 있다니까요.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우리는 안타까우니까 막 사람이 도와주려고, 그런데 도와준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 못하게 해요. 그래서 결론, 문제를 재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는 자는 승리합니다.
위기를 만났다, 사건을 만났다, 괜찮습니다. 영적인 그리스도의 안경을 쓰고 보면 그 사건을 재조명할 수 있는 게 보여요. 아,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숨겨 있구나. 요게 보이는 거예요. 진짜 위험한 상황이고 망한 상황이다. 아닙니다. 망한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계십니다. 재창조의 능력을 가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재해석할 수 있고 재조명할 수 있고 재창조의 영적인 믿음을 가진 자는 문제를 만나면 만날수록 더 신납니다. 사건을 만나도 괜찮고 위기를 만나도 괜찮고 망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십니다. 그 문제와 사건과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한 일을 반드시 이루실 줄 확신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귀한 말씀 앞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믿음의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요나서 일 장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험난한 시대에 요나를 부르신 것과 같이 나를 부르시어서 니느웨 성에 외치라고 한 것처럼 이 비밀을 이 시대에 추구하는 영혼들에게, 영적 무지한 저 영혼들에게 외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바른 뜻을 바르게 분별하는 복된 아침으로 인도하실 줄 믿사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믿음의 모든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